네, 안녕하세요. 제임스유입니다. 남자분들 프로포즈 반지 고민이신 분들 많죠? 대부분 제게 상담을 요청하시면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다는 분들이 열이면 아홉입니다. 그럼 프로포즈가 뭔가요? 본래는 남자가 여성분에게 결혼을 청하는 것을 말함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언제부터인가 이미 결혼을 하기로 정해놓고 날을 잡아서 남자가 예비 신부에게 선물을 주는 이벤트 데이로 변질된 것이 사실입니다. 심지어 예물을 계약하시면서 신부님이 프로포즈 반지는 이 반지로 해줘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니까요. 자, 프로포즈 반지에 있어서 한 가지 유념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결혼을 전제로 다이아 반지를 갖다가 선물하는 것이니 예물 반지보다는 다이아 크기와 값이 훨씬 덜 나가는 걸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 가지 유형이 있지만은 프로포즈 반지가 결혼 반지로 대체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셔갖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자를 기쁘게 해주겠다는 설렘으로 무조건적으로 프로포즈 반지를 갖다가 비싼 것으로 하시는 남자분들이 꽤나 계신데요. 그런 결혼 예물을 할 적에는 뭘로 해주실 건가요? 이렇게 부자면 상관없습니다. 근데 아닌 분들이 더 많잖아요. 오브의 경우는 일반 주얼리샵에서 약 200만원대가 나오고요. 브랜드의 경우에는 약 500에서 1000만원까지도 나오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 다음 일은 생각지도 않으시고 질러버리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나서 결혼 예물 때는 서로가 합의가 안 된 시점에서 그때 프로포즈 반지 해줬으니까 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프로포즈는 프로포즈고 예물은 예물입니다. 그걸로 때워야지 생각한다면은 당신은 벌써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스스로 수류탄을 터뜨려버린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경우는 예물을 하시고 나서 무슨 서프라이즈라고 그 예물 반지 중에 다이아 반지만 신부님 몰래 출고를 한 다음에 그 결혼 반지를 프로포즈 하시는 분들 의외로 꽤나 많이 봤습니다. 이 경우에는 전쟁터 나가기 전에 자신의 기지에다가 핵폭탄 버튼 눌러버린 것과 다름없습니다. 정말 저렴하고 질 좋은 프로포즈 링들은 제임스유 주얼리에 모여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를 갖다 클릭하셔갖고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임스유였습니다.